2. 백두대간을 지키자.
야호! 정말 좋아요.
오늘 이곳에서 산불 진화 훈련을 실제로 하는 거야. 행동아, 만약 산에서 불이 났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
제일 먼저 119 또는 산불행정관서에 신고하는 거죠.
맞아. 하지만 산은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가 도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최초 발견자의 초기 진화가 중요하단다. 만약 여기에 조그만 불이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긴 소화기도 없으니까 신발이나 외투로 두드리거나 덮어서 끄도록 해야겠죠?
만약 초기 진화에 실패했을 경우 산불은 바람이 불어가는 쪽으로 확산되므로 바람 방향을 감안해서 벗어나야 해요. 불길에 휩싸일 경우 당황하지 말고 연료가 다 탄 지대, 저지대, 연료가 없는 지역, 도로, 바위 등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피할 시간이 없을 때는요?
그럴 경우는 낙엽, 나뭇가지와 같은 타는 물질을 긁어낸 후 얼굴을 가리고 불길이 지나갈 때까지 이렇게 엎드려 있어야 한단다. 또 섣불리 혼자서 움직이지 말고 일행과 같이 움직여서 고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지.
이 동네는 산 바로 밑에 집들이 많던데 산불이 나면 위험하겠어.
만약 집으로 산불이 번질 위험이 있으면 문과 창문을 닫고 집 주위에 물을 뿌리고 가스통 같은 것은 미리 치워야 해요. 대피령이 발령되면 공무원의 지시에 따라 신속하게 대피 장소로 피해야 해요.
산 근처 주민들은 불을 끌 수 있는 도구와 옷을 갖춰놓고 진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겠어요.
아빠, 저기 불이에요.
<laughs> 행동아, 저건 불이 아니라 나쁜 벌레를 없애려고 일부러 논두렁에 불을 내는 거지.
벌레 잡으려다가 대형 산불로 번지는 경우도 많은데요. 소각 작업은 산림관서의 허가를 받고 공동으로 소각 작업을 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야죠.
논두렁을 소각하면 나쁜 벌레뿐만 아니라 이로운 벌레까지 죽기 때문에 요즘에는 권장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아빠, 산에서는 취사금지, 화기물질 반입금지라고 적혀 있는데 혹시 아빠 담배 가져오셨어요?
아빠는 아예 집에서 안 가지고 왔지.
아빠, 저기 다람쥐예요.
숲이 우거지니까 산속에 동물들도 많고 정말 좋지? 그런데 산불이 나면 가축 피해가 크단다. 불이 나면 가축들도 놀라지. 축사도 깨끗하게 하고 영양가 높은 사료나 안정제를 주어서 체력 회복도 시켜줘야지.
연기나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면역 기능이 약화될 수 있어서 방역을 철저히 해야 한대요. 그리고 파손된 축사의 시설은 점검해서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하죠.
저기 건너편 산불이 났던 곳은 보기 흉해요. 왜 빨리 나무를 안 심는 거죠?
아마 자연복원 지역인가 보다. 피해 복구 방법은 지역적 특성과 주민들의 의견 등을 수렴해서 결정하는데 자연복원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지만 시간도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그동안 집중호우가 오면 산사태 우려가 높지. 특히 강원도 지역은 관광과 송이 채취가 주민들의 큰 소득이니 생업을 위해 숲과 산을 빨리 복구하기 위한 인공복원 방법을 쓰기도 한단다.
또 송이 산지에는 소나무 용기묘를 심고 산사태 우려 지역은 토사 유출 방지를 위해 산지 사방, 사방댐, 약의 사방과 같은 토목공사를 하기도 한단다. 행동아, 이곳 근처에 산불 방지 홍보관이란 곳이 있다는구나. 등산을 마치면 꼭 한번 둘러보고 가자.
어? 산불 방지 홍보관이라는 곳도 있어요?
이곳 강릉은 2000년 4월 대형 산불을 겪었었는데 산불을 예방하고 산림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지난 2006년 2월에 문을 열었대. 우리나라에는 단 하나뿐인 곳이란다.
산림생태관에는 산림의 공익적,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산불교육관에는 산불 발생 원인과 예방 방법, 진화 요령에 관한 자료가 있고, 산림복구관에는 복구 방법과 산림개발 계획에 대한 자료가 있군요.
산불 발생과 진화, 복구에 관련된 영화를 볼 수 있는 영상관도 있어요. 빨리 가요.
오늘 우리 가족 안전회의는 홍보 영화를 보면서 끝내면 되겠구나.
오케이.
<laughs>